안녕하세요 여러분, 소피반입니다. 오늘은 미션 삼, 호텔에서 숙박하기. 해외여행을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빠질 수 없는 부분이 바로 먹고 자는 그 일 중에 이 자는 일, 호텔 예약, 그 일이 빠질 수가 없겠지요. 누구의 이름으로 예약했습니다 라고 할 때 여러분, 우리 예약하다라는 말 그렇죠? Make a reservation. 이미 내가 예약을 했기 때문에 I made a reservation. 빈 방이 있는지 확인할 때도 같이 한번 해볼게요. 빈 방, 빈 거라고 하면 여러분 vacancy를 많이 씁니다. Vacant. 빈 방이 있습니까? 라고 물어야겠죠. Do you have vacancies? 라고 묻게 됩니다. 자연스럽게 나올 때까지 한번 복습해 보세요. 수고 많으셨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